이천이 년에 영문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관광학과, 국문학과, 중문학과, 일본학과, 교육학과, 문화교양학과 총 여섯 개 학과를 졸업했고 현재 법학과 사 학년에 중이고 방송대 십오 년째 공부하고 있는 동생 장웅상입니다.
네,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서른 살에 이제 경영학과에 편입하였고, 경영학과, 법학과, 경제학과, 영어 영문학과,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했으며, 지금은 정보통계학과 사 학년에 재입학하여 이십오 년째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형 장창호입니다. 네, 저희 형제 외에도 저희 가족 중에 여동생이 국어국문학과에 일 학년 과정으로 입학하여서 사 년 만에 졸업한 바가 있고요. 저희 재수씨가 이천팔 년에 청소년 교육과를 이 년 만에 졸업해서 저희 가족은 방송대 패밀리라고 명실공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남들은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왜 또 공부를 하느냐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는데요. 저는 방송대에서 공부를 하면서, 어, 몰랐던 지식들을 새롭게 알게 되는 재미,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그게 요즘 평생교육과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펜을 놓을 때까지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대 다니는 학생분이라면 모두 아시겠지만 방송대 입학은 쉬우나 졸업은 되게 어렵습니다. 제가 알기에 방송대 졸업률이 삼십 퍼센트 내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제가 또는 이제 저희 가족이 함께 공부하니 좋은 점은 서로 많이 공부하기 힘들 텐데 격려도 해주고 서로 용기도 북돋워주고 뭐 같이 공부하다 보니까 여러 개 과를 나와서 먼저 졸업한 과는 그 동생이 또는 형이 서로 이제 길안내 역할을 해주어서 서로 즐겁게 방송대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알, 아시다시피 방송대는 원격 교육으로 인해서, 어, 학습되는 곳인데, 어, 형과 저, 저가 여러 학과를 다니면서 서로, 어, 자기가 잘하는 과목들을 이렇게 보충도 해주고 또 같이, 그, 같이 공부하면서 학문적 동지애를 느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졸업한 학과가 다섯 개 학과인데요. 그 중에서 저는 영어 영문학과에서 가장 많은 어떤 추억이 많습니다. 또한 제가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웠던 학과는 국어국문학과인데요. 제가 이과생이라서 문과에 좀 약했는데 제 동생이 먼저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하고 저한테 지극정성으로 열심히 저를 도와주어서 그래도 성적 우상을 받고 졸업할 수 있었고, 지금은 독서가 저한테는 습관이 되어서 평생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도구를 얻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국문학을 공부했던 게 가장 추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영문학을 하면서 느끼지 못했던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잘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국문학 공부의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어, 다양한 종류의 책들을 좀 많이 읽고 어, 좀 더 깊이 있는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어, 어려웠던 학과는 법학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삼십여 년 그 인문학 공부만 하다가 논리학을 다루는 법학을 공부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웠는데 조금씩 조금씩 요즘 흥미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예, 우분투라는 아프리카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다라는 뜻인데요. 어, 여러분이 방송대에 신편입학을 하시면 반드시 스터디에 가입하십시오. 스터디에서 여러분의 진정한 방송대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든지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그동안 이십오 년 동안의 공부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